네, 안녕하세요. 어, 소개받은 정승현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전체 육 주 과정에서 첫 시간이니까, 음, <clears throat> 뭐라고 해야 되지? 본격적으로 국가 안에 있는 내용을 바로 이렇게 다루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뭐 따로 미리 공지가 나간 것도 아니고 그래갖고 오늘은 그 처음에 모집란에 써 있었던 것대로 음, 국가를 읽기 전에 좀 우리가 알아둬야 하는 배경들, 예, 이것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고요. 근데 다음 주부터는 어, 책을 미리 좀 읽어 오셔야 합니다. 책을 미리 읽으시는데 어떤 분량으로 읽으셔야 되냐 하면은 그 아시겠지만 전체가 십 권으로 구성돼 있어요. 일부터 십 권까지 구성돼 있고 저희가 이제 남은 강의가 어, 다섯 주, 오 주, 오늘 빼 이 권씩, 그러니까 일 권, 이 권, 삼 권, 사 권, 어, 이런 식으로 어, 두 권씩 이제 읽어오시는 페이스로 이제 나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씩을 어, 매주 읽어오시면 되고요. 음, 국가를 읽기 전에 요 이야기를 좀 배경을 조금 먼저 설명을 드리려고 했었던 이유가 뭐냐면 고전들을 읽을 때 이게 어려워요. 고전들은 대체로 어려워요. 그런데 그 어려운 이유 때문에 그렇거든요. 이게 왜 어렵냐 하면 <clears throat> 국가를 쓸 때 플라톤이 대상으로 삼은 독자가 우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아, 저희는 지금 이제 이천 년대 이십일 세기에 살고 있는데 아, 국가에서 플라톤이 대상으로 삼았던, 어, 독자로 삼았었던 사람들은 기원전 사 세기의 그리스인들입니다. 그러니까 기원전 사 세기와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격차가 어, 벌써 한 이천사백 년 정도의 시간적인 격차가 있죠. 그러니까 그 시간을 딱 뛰어넘어갖고 바로 텍스트를 읽으면, 어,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국가라는 텍스트, 그리고 특히나 요 고대 그리스 시대에 쓰여진 텍스트들의 상당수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철학책이라고 불리는 다른 텍스트들에 비해서 어, 훨씬 읽기가 좋습니다. 어려운 게 별로 없어요. 읽는 것 자체에서 이제 막 읽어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어, 읽었던 페이지를 내가 계속 다시 읽고 다시 읽고 다시 읽고 해도 모르겠는 그런 상황은 최소한 벌어지지 않는다. 아, 그 점은 이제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그 중에서도 플라톤의 저작들은, 어, 그냥 이렇게 읽는 난이도 자체가 뭐 이렇게 뭐 어떤 각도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좀 다르겠지만 심각하게 어려운 텍스트는 많지 않습니다. 뭐 물론 후기로 가면은 소피스테스나 정치가나 티마이오스 같은 저작들은 읽는 것 자체가 조금 어려운 경우가 있기는 하지만 초중기 저작 같은 경우에는 읽는 것 자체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근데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대의 어떤 조건, 환경이나 조건들을 미리 살펴보지 않으면 어, 도대체 이 얘기가 왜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지 이런 걸 알기가 조금 어려운 게 있어서 어, 첫 시간은 요 배경들을 좀 꼼꼼하게 설명을 하는데 어, 할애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 배경을 설명한다는 건 뭐 달리 말하자면 우리가 어떤 모종의 되기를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되기를 하냐? 아, 기원전 사 세기의 그리스인이 되는 음, 거죠. 아, 기원전 사 세기 그리스인. 그 중에서도 기원전 사 세기의 고대 도시국가 공동체 중에서도 아테네라는 공간에 살았던 어, 그리스인이 한번 돼보는 겁니다. 텍스트를 읽을 때는 이런 태도가 조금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국가를 읽을 때뿐 아니라 뭐 칸트를 읽던 니체를 읽던 베르그송을 읽던 뭐 이제 우리가 앞으로 나중에라도 읽게 될 철학자들의 고전적인 철학자들의 텍스트들을 읽을 때 아, 그 시기에 이 사람이 한번 되어보는 요 과정을 한 번씩 겪어보는 건 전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게 왜 되게 그게 중요하냐면 그건 플라톤의 서술 방식과도 되게 관련이 깊은데 어, 플라톤은 흔히 이제 철학자라고 할 때 철학자가 가지고 있는 어떤 이미지가 있단 말이에요. 아주 추상적인 이야기를 하고 어, 뜬구름 잡는 이야기를 하고 마치 현실과 무관하게 생각하고 말하고 글을 쓰는 것 같은 이 이미지가 보통은 우리가 철학자라고 했을 때 철학자를 통해서 떠올리는 이미지죠. 아, 그런데 플라톤은 전혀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건 플라톤뿐만 아니라 여느 철학자라도 사실은 마찬가지예요. 아, 그런 식으로 철학을 하는 사람은 없어요. 모든 철학자의 시선은 사실상 지금 자기가 살고 있는 당대의 현실을 향해 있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플라톤은 그 중에서도 그렇게 당대 현실에 개입하고 싶어하는 요 관점이 매우 두드러지는 철학자입니다. 국가 같은 텍스트가 전형적으로 그런 텍스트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이 국가는 굉장히 이 아주 우리가 국가를 읽어보지는 않았지만 이제 뭐 윤리교과서나 옛날에 도덕교과서 같은 데서 들었었던 아주 그 단편적인 일화들을 많이 알고 있는 텍스트 중에 하나예요. 국가에서 가장 유명한 일화 중에 이제 뭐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 것 중에 한 가지를 꼽자면 동굴의 비유 같은 것도 이제 국가에서 나오고, 그리고 그 이상국가론 해가지고 이제 철인왕, 철인정치 이것도 이제 국가에서 나오는 거고, 그리고 또 뭐 지금 현대인이 봤을 때 이, 이 플라톤, 그러니까 소크라테스의 대화 상대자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모종의 태도들, 정의로움은 결국 손해보는 거 아니야? 이런 식의 태, 그 태도들 같은 것도 이제 국가 안에서 굉장히 많이 읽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보자면 비교적 친숙한 텍스트라고도 말할 수 있죠. 아, 국가라는 텍스트는. 그리고 뭐 어, 흔히 이제 막 고전 목록, 고전 명저, 막 백선 이런 거 하면은 엔간하면 꼭 들어가는 아주 중요한 텍스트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음, 어쨌든 지금부터 보면 국가를 통해서 플라톤이 하고 싶은 말이 분명히 있고 이 하고 싶은 말은 그 기원전 사 세기 아테네인들로 하여금 뭔가를 촉구하는 어, 화법이라는 거를 머릿속에 좀 넣어둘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 플라톤 철학을 우리가 공부를 하는데 뭐 그 되게 이젠 너무 식상해갖고 인용하기도 좀 껄쩍지근한 그 말이 있죠. 그 화이트헤드가 했다고 하는 말. 지금까지 서양 철학은 아, 플라톤 철학에 대한 주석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 그 말은 뭐냐면 여, 지금 현재 시점에서 철학을 하는 철학자들도 뭔가 어떤 특정한 발언을 하거나 내지는 어, 자기의 철학적인 작업을 쌓아갈 때 플라톤을 읽을 수밖에 없어요. 아, 그건 굉장히 중요하다는 이야기죠. 플라톤 철학이. 뭐냐 하면 이 플라톤이 가지고 있었던, 플라톤이 사람들에게 이야기했었던 이른바 이 철학적인 문제의식이라는 게 이천오백 년 동안 이어지는 서양 철학의 어떤 원형을 어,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우리가 흔히 요즘은 뭐 그런 구분을 거의 사용하지는 않지만 과거에는 철학 입문서 같은 것들을 이렇게 보면은 처음에 뭐부터 나오냐 하면 유물론과 관념론을 두 개로 가르고, 그러니까 세, 모든 철학을 유물론이냐 관념론이냐로 탁 가르고, 요걸 갈라놓은 다음에 물질이 먼저냐 아니면 정신이 먼저냐 이런 걸 묻고 막 이런 식의 구분법을 통해서 철학을 입문하는 이런 경우들이 옛날에 많았거든요. 지금은 이렇게 안 합니다. 근데 어쨌든 그런 형태의 문제의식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어떤 것에 대해서 우리가 보이는 현상 너머에 어떤 본질이 있다? 내지는 이 본질은 무엇이냐? 이런 걸 묻는 게 철학이다라고 하는 이런 형태의 철학의 이미지를 만들어낸 것도 사실상 플라톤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서양 철학의 어떤 뭐야 본류, 서양 철학의 원형 같은 것들이 플라톤 철학이 가지고 있다. 그리고 요게 플라톤 철학을 우리가 공부를 해봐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그 모습을 알고 나면, 잘 알고 난 다음에 다른 철학을 공부하면 요 플라톤 철학이 가지고 있었던 이 특정한 특징들과 요소들과 요런 것들을 준거점 삼아 갖고 다른 철학에 접근하기가 훨씬 쉬워지거든요. 어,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게 읽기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여타의 근대 철학이나 현대 철학자들에 비해서 책을 읽는 것 자체의 난이도가 좀 쉽기 때문에 입문으로 들어가기에 매우 좋은 입지점을 제공해줘요. 그 점에서 플라톤 철학을 공부할 이유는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또 요 좀 전에 설명한 것들을 조금 더 부연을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플라톤이 어떤 본질주의, 그러니까 이데아론 같은 게 이제 플라톤한테 굉장히 유명하죠. 이 본질주의 철학의 아주 대표적인 인물이고 시원적인 인물이에요. 그러니까 처음 그런 식의 생각, 사고방식을 어, 이제 가지고 왔었던 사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본질주의적 사고방식을 통해서 어, 세계를 파악하려고 하는 이런 태도를 플라톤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후의 철학이 어떤 방식으로 구성되냐면 본질주의냐 아니면 본질을 허구로 보고 본질 같은 거 없고 현상 중심으로 철학을 하느냐 하는 식으로 이제 철학의 흐름이 이제 이어지거든요. 그럼 이 말은 뭐냐면 이후에 나오는 철학이 플라톤을 계승하건 내지는 플라톤을 플라톤에 찬동을 하건 아니면 플라톤에 반대를 하건 플라톤을 극복하려고 하건 간에 이후에 이어지는 문제의 중심축에 플라톤적인 문제 설정이 계속 가고 있다는 이야기이기도 해요. 아, 그 점에 있어서 플라톤 철학이 가지고 있는 중요성은 대단히 큰 거죠. 아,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 이거는 뭐 플라톤 철학을 공부해야 하는 직접적인 이유라고 보기는 어려운데 저기가 저희가 그 플라톤 저작 그 대화편들을 직접 읽지는 않았더라도 어, 생각보다 플라톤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게 꽤 많아요. 그러니까 이데아론도 그렇고, 음, 뭐 아니면 뭐가 있을까? 뭐 또 윤리 시간에 배울 때 거기서 이렇게 써 있죠. 플라 간결하게 플라톤을 요약해 줍니다. 대표적으로 어떤 요약, 절대주의 이런 식으로 요약하거나 어떤 사람은 경험주의적으로 세계를 파악하려고 그러고 어떤 사람은 어, 이성적인 관점에서 세계를 파악하려고 한다. 플라톤은 이성적으로 세계를 파악하려고 한다. 이런 식으로 매우 단편적으로 요약된 플라톤에 관한 지식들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이게 진짜 플라톤이 생각한 바를 제대로 드러내주는 거냐라고 하면 그렇지 않아요. 실제 플라톤의 대화편을 들어가 보면 플라톤이 그 본질주의적 사고방식을 가지기까지의 얼마나 복잡다단한 어, 이 사유의 과정을 거쳐왔는지 같은 게 이 요약 정리에서는 싹 날아가 버립니다. 아주 평범하고 범상한 철학이 돼버리죠. 그러니까 사실 그 요약 정리를 보면 뭐 별다른 감동을 좀 느끼기가 힘들어요. 예, 그러니까 뭐 이렇게 읽는 재미가 별로 없는 거죠. 그러면 왜 그렇게 우리는 요약 정리를 열심히 했을까? 그걸 외워야 되니까. 예, 그러니까 외워서 시험을 쳐야 되니까. 이러니까 그렇게 요약 정리를 하니까 이 요약 정리를 통해서 보는 철학은 아, 그 철학의 진면목을 드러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단편적으로 알고 있는 이 플라톤 철학들을 좀 요 계기를 통해 갖고 넘어섰으면 좋겠다 하는 이런 바람이 조금 저한테는 있어요. 그리고 이 플라톤 철학이 가지고 있는 어떤 특정한 진면목, 요것도 아까 처음 서두에서 제가 잠깐 설명을 드렸었는데, 어, 이런 게 있죠. 그러니까 플라톤 자신이 아, 철학자들의 뭐 아주 조상님 같은 분이지만, 아, 이 철학자라고 하는 종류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성향, 그러니까 세상사에 무관심하고, 그러니까 이게 흔히 우리가 갖고 있는 일반적 이미지, 이것들과는 완전히 다른 종류의 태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는 걸 조금 알았으면 좋겠어요. 왜 그러냐면 이 플라톤이 국가를 쓸 때 이상 국가에 관한 이야기를 막 그립니다. 뭐 수호자 계급, 생산자 계급, 철인 왕의 통치. 그래서 사회가 아주 극도로 효율적인 시스템으로 구축되고 이 극도로 효율적으로 구축된 시스템이 이 사회 전반의 안정 상태를 불러오고 이 안정 상태를 중단 없이 영구적으로 지속할 수 있는 방법은 뭐며 이런 형태의 국가를 설계하는 그림을 계속 그린단 말이에요. 이걸 읽다 보면 어떤 기분이 드냐면 어, 이거는 이런 게 되겠어? 이거 너무 비현실적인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기가 되게 쉽거든요. 그럼 맞아요. 너무 비현실적이에요. 그런 식의 국가 체제를 구성하기는 어, 뭐 현실적으로 사실 거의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죠. 그런데 이 말은 뭐냐면 플라톤이 정말 말하고 싶어 하는 건 그 이상적인 국가를 이런 식으로 만들자라기보다 오히려 국가라는 텍스트 안에 메타적으로 숨겨져 있는 질문을 드러내는 구상이었다는 거예요. 올바르게 산다는 건 무엇인가? 요거를 우리한테 조금 더 가깝고 이 가까운 말로 바꿔서 말하자면 어떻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거냐라는 질문을 제기하는 텍스트라는 거예요, 국가는. 그리고 요 질문을 중심으로 어떤 사람이 잘 살기 위해서, 그러니까 올바르게 살기 위해서 어떤 외부적인 조건이 구성돼 있어야 되고, 이 잘 구성된 외부적인 조건 안에서 이 내적으로 한 개체는 어떤 방식으로 정의관을 가져야 되는지 같은 것들을 묻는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당대의 아테네인들이 이 텍스트를 봤을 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훨씬 현실적으로 느꼈을 가능성이 높아요. 이걸 보면서 아, 이게 진짜 정의롭다는 걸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구나. 다시 생각해 볼 수가 있구나. 이거를 자기가 겪어왔던 아테네 역사와 더불어서 생각하는 계기를 아마 제공해 줬을 것이다. 그 요거는 고스란히 우리한테도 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이 질문을 생각보다 자주 던지거든요. 어떻게 사는 게 잘 사는 거냐? 그리고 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요 사회의 모습은 어떤 방식으로 구축돼야 하는 걸까? 그러니까 이런 고민들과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죠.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 플라톤이 국가를 쓸 때 아주 동떨어진 이야기, 그러니까 정말 말 그대로 이른바 진리를 추구하려고 하는 그런 철학자의 의지 속에서 썼다라기보다 이 현실에 관한 아주 긴밀한 현실과의 관계 속에서 이 텍스트를 써내려갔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점을 좀 염두에 두면서 읽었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그러니까 이런 식의 일련의 이유들, 그러니까 매우 그리스, 당대 그리스의 아테네 공동체에 착 달라붙어 있는 매우 특수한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대를 뛰어넘는 어떤 보편적인 질문으로까지 어, 이어지는 텍스트라는 거. 이게 우리가 사실 플라톤을 공부해야 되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라고 어, 저는 생각합니다. 네.